알톤 스페이드 24 전기 자전거와 함께라면 장거리 여행도 문제없어요. 여행 중 배터리가 걱정될 때 알톤 스페이드를 떠올려보세요. 다양한 지형에서 자유롭게 달리는 즐거움을 선사하니까요. 강력한 500W 모터 덕분에 언덕도 거침없이 올라가고 48V 15Ah 대용량 배터리로 최대 80km까지 주행할 수 있어요. 여기에 PAS 스로틀 겸용 듀얼 모드를 사용하면 어떤 길에서도 자신만의 스타일로 주행 가능합니다. 알톤 스페이드와 함께 새로운 모험을 시작해볼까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강력한 주행의 즐거움, 무한한 자유로움. 짐이 많든 비가 오든 걱정 없는 자전거, 바로 알톤 파이톤 16이 그 해답이에요. 48V 500W 모터와 15Ah 대용량 배터리 덕분에 최대 80km까지 쭉 달릴 수 있어요. 장거리 여행도 이제 걱정 끝. 큰 짐도 문제없죠. 짐받이가 있으니까요. 비나 흙탕물 속에서도 흙받이 덕분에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답니다. 거친 지형? 팻 바이크 설계로 거침없이 달려보세요. 이제 알톤 파이톤 16으로 새로운 모험을 시작해볼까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전기자전거의 새로운 혁신을 만나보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 자전거를 사러 갈 시간 없으셨죠? 어디서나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삼천리 팬텀 어라운드 100% 조립 2인용 바구니 전기자전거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복잡한 조립? 걱정 마세요. 이미 모두 해결해 두었답니다. 이제 분실 걱정 없이 안전하게 라이딩하세요. 지금 주문하시면 내일 아침에 쏙 도착해요. 게다가 사은품까지 놓치지 마세요.